귀걸이를 며칠 빼고 있었더니 귀가 막혔어요. 다시 뚫으려면 아픈데. 이런 칠칠맛을 칠가이. 안녕하십니까. 기본적인 자기소개. 먼저 제 이름은 고민경이고요. 생년월일은 2004년 12월 12일, 2025년 기준으로 22살. 그리고 키는 170cm고 몸무게는 52kg. 싱글벙글 출연하게 된 계기? 제가 한 9월 달인가? 제가 모델 활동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필름메이커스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전과 다름없게 이력서를 넣고 있었는데 모델 구인란에 웹드라마 여주인공을 구한다는 그게 올라왔더라고요. 모델 구인란에 올라왔길래 저는 이미지 모델을 구인하는 줄 알고 신청을 했고 채널이 싱글벙글이었고, 대표님께서 처음 제안을 하셨던 거는 싱글벙글이 아닌 다른 웹드라마로 함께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테스트용으로 쇼츠를 올렸어요. 여러분이 저만 보면 <laughs> 말씀하시는 대학 까달라는 그 영상이랑 이렇게 한 3개 정도 올렸는데 좋게 봐주셔가지고 싱글벙글에서 같이 해줬으면 한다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싱글벙글에서 저의 정보를 숨긴 이유가 4개월 <laughs> 전이어가지고 아직까지도 궁금하실지는 모르겠어요. 테스트용으로 영상을 찍은 거였으니까 저희가 계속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상태였고 정보를 숨겼다기보다는 알려줄 이유가 없었어요. 저에 대한 정보를. 같이 하는 배우도 아니었고 그래서 이제 같이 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자연스럽게 저에 대한 정보가 올라왔던 거고 그런 거였지 뭐 숨겼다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모델이나 방송 활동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계기도 궁금하고 많은 이유가 있었겠지만 제가 21살 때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그 전까지는 대학교에서 문예창작학과를 전공을 하다가 1년 정도 공부를 하다 전공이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진로 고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방학이니까 시간도 좀 남는데 어떻게 하면 유익하게 보낼 수 있을까 싶어서 서울에서 한번 살아봐야겠다 싶어서 올라왔고 사진 찍히는 걸 좋아하니까 스냅 모델 같은 거를 계속하게 되었는데 적성에 잘 맞아서 재밌기도 하고 대학교를 다니는 것보다는 이게 좀 더 <laughs> 비전이 있겠다 싶어서 대학교를 휴학을 하고 좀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계속 할지 안 할 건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터전을 안 잡고 고시원에서 살다가 싱글벙글 들어가게 되고 이렇게 활동을 하는 중간에 서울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싶다. 현재는 대학교를 아예 자퇴를 하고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계기가 별로 별거 없죠. 우연히 시작했다가 적성이 잘 맞고 또 운이 좋게도 잘 풀려서 하고 있습니다. 직업은 모델 겸 배우이자 수험생입니다. 저 고향은 전북 익산이고 대학교까지 거기서 다니다가 21살 때 올라오게 되었어요. 닮은 연예인 배강희님, 이나경님 두 분을 가장 많이 들었고 비 선생님도 들어봤습니다. 요즘 많은 사랑 받고 계시는데 갑작스러운 많은 분들의 관심이 어떤 기분이신가요? 처음 그렇게 큰 플랫폼에 나아가게 된 거여서 부담이 좀 됐었어요. 영상을 쉽게 못 보겠더라고요. 밖에 나가면은 저를 알아보시는 분도 계시고 갑작스러운 관심은 되게 양날의 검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배우 하려면 어떤 공부를 해야 하나요? 저도 사실은 전공자가 아니고 저도 초보자여가지고 계속 연기 수업도 받고 있고 공부도 하고 있긴 한데 제가 정말 그 싱글벙글을 시작하면서부터 연기를 시작한 거거든요. 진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저도 잘 못해요. 근데 하면 할수록 되게 욕심도 생기고 오기도 생겨서 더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잘 모르겠다. 감정에 대한 공부를 좀 중요시 여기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선생님께서는. MBTI, ISTP입니다. ISTP 치고는 좀 감성적인 편이에요. 최애 영화, 애니메이션, 노래, 가수, 브랜드. 최애 영화는 연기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거인, 제가 원래 꿈이 영화 감독이었어요. 공부를 하려고 거인을 봤었었는데 완전 100% 저의 취향은 아니었어요. 근데 연기를 시작하고 나서 다시 보니까 딥한 감정을 소화해내는 최우식님의 연기가 나도 저렇게 연기할 수 있는 배우가 되어야겠다 들게 해준 영화여서 최애 영화가 바뀐 것 같습니다. 최애 애니메이션은 스파이 패밀리. 노래, 요새 꽂힌 노래는 맥밀러의 Hands Me Down. 제가 좋아하는 가수는 딱히 없어요. 그 분들의 창작한 게 좋은 거거든요. 맥밀러의 Hands Me Down은 좋아할 수 있어도 셀프 케어는 안 좋아하고 약간 이런 듯이 어떠한 곡을 좋아하는 거지 가수를 좋아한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브랜드는 딱히 좋아하는 브랜드가 없는데 아디다스? 쇼컷이 제일 잘 어울리기는 한데 긴 머리로 바꿔보실 생각이 없으신가요? 아직은 없어요. 제가 고등학생 3년 동안 엄청 긴 머리를 하고 살았거든요. 짧은 머리를 한 지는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 더 유지를 할 생각입니다. 또 기르기가 힘들어요. 왼쪽 볼이랑 오른쪽 볼이랑 어떤 쪽이 더 말랑해요?
왼쪽이 좀 더 말랑합니다. 좋아하는 풍경이나 날씨가 궁금해요. 저는 초여름을 좋아해요. 약간 나뭇잎이 이렇게 풀 냄새가 나고 햇빛이 좀 약간 땀날 정도로 쨍쨍하고 나무가 많은 식물원 같은 데를 좋아해요. 좋아하는 인테리어 스타일, 코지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편안하고 약간 뭔가 덕지덕지 이렇게 붙여져 있고 유럽 할머니 감성? 유튜브에 예쁘다는 댓글 달릴 때마다 어떤 기분이신가요? 이번 영상에도 예쁘게 봐주시네. 다행이다. 근데 제가 유튜브 댓글을 잘 안 봐요. 보면 좀 <laughs> 멘탈이 힘들어서 영상만 모니터합니다. 자신의 매력 포인트는 어느 방향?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찍으면은 좀 이쁘게 나와요. 또 어떤 곳에 출연하시나요? 아직은 모델 활동을 더 주로 해가지고 지금은 FW 시즌이 지나가서 SS 시즌이 돌아올 때쯤에는 여러 가지 패션 모델을 더 할 예정이고 뮤직비디오 촬영도 하고 있어서 정기적으로 출연한다기보다는 단기적으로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 있나요? 없습니다. 민트초코 호불호. 그냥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고양이 vs 강아지. 강아지? 내가 해줄 수 이야기는 사라질 테지.